야, 이거 여기 꽂아내놓고 누가 더 오래 안 오래 놓고. 오케이. 아니, 난 차가운 거 잘 못. 아, 차가운 거 시작.
얘들아, 앉아있자, 앉아있자.
어, 일 분만 기다리자, 이러고.
어, 어, 지우야, 앉아있자. 와! 박준수 골! 삼 대 이로 역전!
일 분 지났어. 이십 분 일 분 동안 와.
얘들아, 뒤로 가 있어. 이게 덥다. 뒤로 가 있어.
야, 지호야! 이제 일 분 넘어. 가지마, 가지마. 십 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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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수호가 너 골! 어! 어! 어!
아, 깜짝이야. 우리 여기서 보고 가자. 보고 가자.
차면 돼, 차면 돼, 차면 돼, 차면 돼.
지금 이십이 분이야.
그렇지. 골! 왜 지금 소리 지르는? <laughs>
박선수. 왜 찍어요? 유튜브에 올리게요?
어, 유튜브 문베리 축구교실 검색해서 들어가.
네, 문별이?
너, 너, 그렇지, 요한, 요한이.
아! 문별, 문별, 문별이 축구 교실이야?
문베리.
문별이. 검색해보자. 어, 나오겠지? 유튜브에
엄마한테 보여주세요 하면 돼.
어, 나와요?
어, 너희들 시합하는 거 나와.
야, 우리 또 끊어보자. 야, 우리 또 끊어보자. 꺼내보자. 아야, 아직 꺼내지 마.
승우가, 승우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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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그거 가지마.
꺼내자. 야,
가지마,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그렇지.
여기 거기 앉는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쉬고 있다가.
어, 여기까지 여기 끝나자.
아, 이거 완전 특화전, 특별 전술이다.
얼음 나한테 줘. 아, 우리 그냥 이제 꺼낼래. 그래, 아야, 민혁이야, 우리 이제 꺼내자. 와요, 야, 내가. 와! 아, 와!
얘들아, 앉아, 앉아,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얘들아. 어, 문영. 그렇지, 패스 좋아. 아, 아! 얘들아.
진짜, 예!
집중해라, 집중. 아이고, 재밌네. 아, 따 잘 친다, 자도.
안 돼! 오! 우리. 엄마, 물 꺼내서 먹을게.
연아 야. 연우야. 야, 너 여기가.
자, 민승우. 아, 왼발, 왼발. 들어가지, 들어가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앉아서 응원하자. 어? 의자에.
어, 니 것도 찍었어. 엄마한테 보여달라 해. 어.
지호도 앉아서 우리 응원하자 다 같이. 어. 앉아서 응원해 얘들아. 힘드니까.
영원이 형, 강민이 형 안 보여.
어, 강민이도 앉아서 우리 같이 응원하자. 어, 다 앉아 앉아.
됐어. 빨리 잘. 됐어.
아, 문주한 좋습니다. 하나.
준수야, 준수야, 준수야. 승호가 이제 저쪽 반대로 가. 저기 반대로 가, 반대로. 승호가 애들 보고 네가 거기 있다는 걸 가르쳐줘야 돼.
네네네. 우리가 사죠. 네.
가지마, 가지마.
지금 감독님의 특별 전술 민승우, 민승우 위에 올려놓고 안 내리고 있거든요. 그 전술이 먹히고 있어. 아예 수비 안 하고 한쪽 편 사이드에 딱딱 올려놓고. 아유, 조심 조심. 너 요한이가 수비할 때 너무 너무 들어간다.
전방 압박 패스.
어.
오케이. 뛰어.
승우가, 승우가 잘 차려지 말고 헛발을 했다, 차, 헛발을 했다, 차라고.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다쳐, 다쳐.
야, 우리 이제 끝나볼까? 끝나면. 야!
확실히 아직 저학년 축구니까 피지컬이나 이런 게 중요하네.
자,
애들이 밀- 밀리고 이러니까.
첫 번째로 피지컬이고, 두 번째로 기술이고.
응, 응.
왜 초등학교
근데 이제 지도자들이 피지컬 많이 본다더라고.
안 돼!
피지컬이 돼야 이게 선수가
어, 어. 기술이 좋아도 그게 못 버틴다더라고.
못할 것 같은데.
자, 안정환 에프씨와 경산 주니어 사 대 이로 이기고 있습니다. 선수들 좀 앉아있자. 네.
너 하나 넣었어? 일상 끝났을 때 너 끝나려면 넣었지?
우와! 골 아니야? 골 아니야? 골 맞죠? 어, 오 대 이, 오 대 이. 자, 경산 주니어 대 안정환 에프씨 오 대 이로 이기고 있습니다.
오 대 이?
어이구.
아따.
너 핸들 아니야?
준수야, 준수야. 준수 좀 움직여야지.
나 바로 콕 때린다 이거. 골이에요? 아니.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키퍼 다쳤다.
나 비켜다 못 숨었어.
자, 또 전술이 바뀌었습니다. 민승욱 내려가고 문유한, 유승기 올라와 있습니다. 박준수 해트트릭 달성. 세 번째 골 아닌가?
준수가 다 났어요?
예, 준수도 넣고 승욱이도 넣고 챌린지를 이기, 이기고 있습니다. 이게 끝났어요?